자, 오늘은 대한민국 1등 며느리감 3년 뒤에 결혼할 별사랑 씨의 일상을 지켜봤는데요. 진짜 원래도 팬이었지만 사랑 씨에게 더더더 반하는 하루를 지켜봤습니다.
이 하고 싶은 걸 위해서 몸까지 또 관리를 해야 되니까 아까 보니까 맥문동도 수시로 드시고 또 은가은 씨한테도 주시고 맥문동은 어떻게 해서 처음에 챙겨 드시게 된 거예요?
성대 결절 이후에 노래가 생명인데 한 달 동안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너무 우울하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럼요.
맥문동이 제가 듣기로는 이제 폐, 뭐 기관지, 목 이런 데 굉장히 좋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챙겨 먹고 있었어요.
그렇죠,
All good signal이에요.
안 나올 수가 없죠.
가수인 우리 별사랑 씨가 건강하게 목소리를 내려면 성대를 보호하고 또 인후두 건조증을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생명의 시작과 끝인 숨을 건강하게 쉬어야 하고 숨이 드나드는 숨길, 이제 코와 목, 폐, 즉 호흡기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맞아요. 요즘 목이 좀 칼칼하고 그게 며칠 가면 목소리가 쉬어버려요.
네. 맞아.
감기가 잘 걸리는 분들은 면역력이 혹시 떨어지지 않았는지 세심하게 관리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면역의 최전선에 있는 기관이 어딜까요?
최전선?
바로 우리 몸의 면역 컨트롤 타워인 폐입니다.
아, 폐.
우리가 하루에 평균 약 2만 번의 숨을 쉬고 또 하루 동안 마시는 공기의 양을 부피로 환산을 하게 되면 제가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1리터짜리 페트병이 있는데
하나.
열.
약 1만 밀리리터 정도가 됩니다.
아, 공기를.
네.
엄청 많은 공기가 이렇게 들락날락 하는 거죠, 선생님.
그렇죠. 폐는 오장육부의 모든 기를 총괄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폐가 약하게 되면 기회순환이 떨어져서 이제 피로가 심하게 온다든가 권태가 이제 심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호흡기 면역이 무너지게 되면 삶의 질도 무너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9월이나 10월에 폐렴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10월과 11월에 연중 최고 수치를 보이니까 지금 이 시기의 폐 건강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주변에 어르신들 뵈면은요, 폐렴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네. 현재 폐렴은 암이나 심장질환 다음으로 국내 사망 원인 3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특히 우리나라 경우에는 폐렴 사망자의 90%가 70대라고 합니다. 고령층에서는 폐렴이 어떻게 보면 암보다 더 무서운 병으로 통하기도 합니다.
폐렴이 감기랑 비슷한 건 줄 알았는데 엄청 위험한 거였네요.
폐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폐 조직이 파괴되는 질환인 만성 폐쇄성 폐질환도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발병 시에 폐 기능이 정상의 50% 이하로 상실되는 만큼 아주 위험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45세 이상에서는 5명 중 약 1명, 그리고 65세 이상일 때는 더 많아서 3명 중 약 1명이 앓을 정도로 또 흔하고 위험한 그런 질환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한 폐가 병들면 어떻게 되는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자, 한쪽은 정상 폐, 다른 한쪽은 미세먼지, 유해물질 등으로 완전히 망가져버린 병든 폐인데 같은 양의 공기를 넣었을 때 폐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폐가 이제 풍선처럼 부푸는 게 보이시죠?
네.
네.
네, 하지만 이제 병든 폐는 거의 잘 부풀지 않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사실 우리 폐를 이렇게 꺼내서 볼 수 없으니까 폐는 그냥 평상시에 관리를 정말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몸이 한번 늙으면 다시 젊어질 수가 없듯이 폐도 역시 기능을 잃고 늙어지면 회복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폐 건강을 위협하는 질병 중에 가장 무서운 게 바로 폐암이거든요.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암 사망률 1위이기도 합니다. 전체 암의 생존율은 평균 70%인데 폐암의 경우는 5년 이상 생존율이 30% 정도라고 합니다. 게다가 다른 장기로 전이된 폐암의 생존율은 10% 미만으로 즉시 사망 선고나 다름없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아니, 너무 무서운데요. 그럼 생활 속에서 폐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보통 폐 건강하면 흡연을 떠올리시는 경우가 많고 이제 금연해야 된다는 거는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여성의 폐암 발병률이 안타깝게도 2000년도에 비해서 2015년에 2배 이상 증가를 했고 더욱 충격적인 것은 폐암으로 진단받은 여성의 약 90%가 단 한 번도 흡연을 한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90%나요?
최근에는 이 비흡연자의 폐암 발병률이 또 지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 대기 오염이나 미세먼지의 영향도 있지만 특히 세계보건기구의 국제암연구소가 1급 발암 물질로 규명한 그런 물질이 있는데 그게 바로 조리흄입니다.
조리흄.
네, 조리할 때 발생하는 그런 먼지인데 이 조리흄이 얼마나 미세먼지를 발생시키는지 알아본 그런 연구가 있는데요. 후드를 작동시키고 6분 정도 지났을 때 고등어의 경우에는 무려 2230 정도까지 증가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환경부 기준으로 했을 때 51 이상이 미세먼지 등급에서 나쁨에 해당이 되는 그런 수치인데요. 고등어는 이것과 비교를 하면 약 25.29배나 된다고 하니까 정말 높은 수치죠.
대박.
그래서 이제 급식실에 조리사의 폐암이 산재로 승인난 사례도 있습니다.
아,
맞다.
아,
그렇지. 그럴 수 있겠다.
아니요, 진짜로.
그렇겠구나.
요리 많이 하시고.
와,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란 게 어제 저녁에 고등어를 먹었어요.
어머.
와, 이거 갑자기 정말 와이프한테 진짜 미안해지네.
맞아요. 미세먼지는 코하고 기관지에서 걸를 수가 없습니다. 너무 작아서. 그래서 이게 이제 폐 깊숙이 침투를 해서 문제를 만드는 건데요. 우리 사랑 씨처럼 청소도 열심히 하고 또 이제 가습기를 사용하실 때는 가습기를 자주 세척해 주시는 게 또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더 관리를 잘해줘야 되겠어요.
폐 건강 중에서도 외부 환경과 신체가 접촉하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자 방어 체계에서 1차 방어선이 점막이거든요.
네.
점액은 주로 뮤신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외부 세균들을 배출시키는 기능을 하는데요.
네.
네.
뮤신의 분비 촉진과 억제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일명 점막 면역 활성제가 바로 별사랑 씨가 챙겨 드시는 맥문동입니다.
오, 점막 면역.
아.
근데 사실 요새 맥문동 얘기들 엄청 많이 하고 주위에서 많이들 드시는데 정확히 뭔지 알고 먹고 싶거든요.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이제 동의보감에 보면 이제 맥문동이 심장을 보호하고 폐를 맑게 해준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맥문동 뿌리에는 끈적거리는 점성이 굉장히 풍부한데 여기에 핵심 영양소가 응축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폐의 진액을 보충해 주기 때문에 국립국어원 표준대사전에도 불사초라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환절기 호흡 건강관리에 특화된 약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맥문동을 더 잘 챙겨 먹고 있거든요. 제가 아까 맥문동 먹을 때 거품이 많이 났잖아요. 혹시 위에 그 거품 난 거 보셨어요? 그게 제가 듣기로는 사포닌 성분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아요. 그 맥문동 속 핵심 성분이 바로 사포닌입니다. 네, 사포닌은 이제 노폐물을 비누처럼 씻어준다고 해서 비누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 사포에서 유래된 생체 활성 물질입니다. 사포닌은 면역력을 향상시킬 뿐 아니라 섬모 운동을 증가시켜서 가래를 배출시키고 목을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성분이에요.
보통 사포닌 하면은 인삼을 떠올리는데 맥문동에도 이 사포닌이 있어요. 그럼 면역력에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맥문동에는 그 사포닌의 대명사 인삼보다 그 함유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와우, 와우.
특히 이제 국내산 맥문동에는 인삼에는 없는 고분자 사포닌인 스피카토사이드 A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5종의 암세포에 맥문동을 투여한 결과 스피카도사이드 A로 인한 암세포주 살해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단 이는 대상과 조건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야, 이거 암세포주 살해 능력까지. 그래서 이게 불사초라는 별명이 붙었나 보네요. 이 관심이 더 생기네요.
네, 승정원 일기를 보면 영조가 내가 평상시에 물을 마시는 일이 없고 생맥산을 복용하는데 라는 그런 기록이 있는데요. 영조는 평상시에 맥문동과 오미자, 인삼을 2대 1대 1의 비율로 만든 맥문동이 함유된 차를 매일 물 대신에 마실 정도로 즐겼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승정원 일기에 보시면 맥문동이 무려 1370회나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조선 왕들의 중요한 약재로 사용되었던 것인데요. 조선시대 왕들은 말린 맥문동을 불에 볶아서 가루를 내어 드셨다고 합니다.
저도 볶음 맥문동 먹은 거거든요. 근데 볶지 않은 맥문동하고 차이가 크게 있나요?
네, 실제로 맥문동을 볶게 되면 핵심 영양 성분인 사포닌, 칼슘, 마그네슘, 아연, 인이 생맥문동에 비해서 모두 증가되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단 이는 대상과 조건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볶았을 때 영양분이 더 올라가는 거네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사포닌은 거품이 잘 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생맥문동과 볶음 맥문동을 한번 물에 타보고 거품이 얼마나 생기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자, 그랬더니 볶음 맥문동에 더욱 풍성한 거품을 볼 수가 있겠죠?
우와.
맞아, 맞아. 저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한 연구에 따르면 생맥문동 대비해서 볶음 맥문동 속에는 스피카토사이드 A 성분이 약 2.95배 높게 포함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단 이는 실험 대상과 조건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아, 진짜 저 거품들이 제 폐 속에 있는 미세먼지를 그냥 싹 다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맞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폐질환자 14명을 대상으로 맥문동탕을 투여를 했더니 모든 환자에게 폐활량이 개선된 것을 확인을 했다고 하고요. 또 폐의 염증 물질을 70% 이상 감소시키는 것도 확인했다고 합니다. 단 이는 실험 대상과 조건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맥문동을 섭취할 때 어떤 점을 좀 주의하면 좋을까요?
예, 맥문동은 의약품이 아닌 일반 식품으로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은요, 과다하게 섭취하면은 맥문동은 찬 성질이 있기 때문에 복통하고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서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2에서 3g 내외로 꾸준하게 섭취하시기를 권장하고요. 볶음 맥문동의 경우는 찬 성질이 사라지기 때문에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점을 참고하시는 것도 현명한 섭취 방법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트롯계의 열정 아이콘 별사랑 씨와 함께했는데요. 사랑 씨는 펄아랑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선생님들한테 이제 또 혼날 건 혼나고 칭찬받을 건 받고 하니까 또 오래오래 건강하게 노래할 힘이 생겼습니다. 감사하고요. 그리고 결혼 날짜 잡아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엄마.
4월 1일.
예, 엄마.
아니 그 예식장에서 만날 그 예비 신랑한테 한 말씀 하시죠.
예.
어, 그래요.
네, 그래요.
아, 자기야, 우리 26년 4월에 멋진 결혼식을 한번 올려보자.
네.
<laughs>